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차량 쉽고 빠르게 출고해드리고 있는 리스야놀자 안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순수 전기차, 그런데 2단 미션이 탑재된 포르쉐 타이칸 출고했습니다. 같이 보러 가시죠. 포르쉐 타이칸 베이스 모델입니다. 타이칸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 4S, GTS, 터보 이렇게 네 가지 트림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현재 23년식 말고 24년식으로도 연식이 변경된 상황인데 오늘 출고된 차량은 23년식 차량입니다. 23년식에서 24년식으로 연식이 변경되면서 차량 가격이 무려 600만 원이 올랐다고는 하는데요. 기존 고객님께서도 해당 차량 금액이 사실은 이해가 되지 않아서 굳이 있다면 23년식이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셔서 이렇게 또 재고를 찾아드렸습니다. 자, 우선 타이칸 트림별로 아까 설명드렸던 4S, 이거에 대한 궁금증이 가장 많으신 분들이 있는데 4S가 4S 제로 빼기 4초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간혹 있어요. 아닙니다. 4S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4륜구동이 들어간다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베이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4륜구동이 아니라는 점 꼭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베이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옵션적인 부분 또 괜찮게 넣으면 가성비 쪽으로 좀 뽑을 수 있는 타이칸이기 때문에 1억을 호가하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다, 한마디로 이렇게 좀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사실 이 타이칸을 예전에 처음 팔아봤을 때 이 디자인이 조금은 불쌍해 보인다라고 생각했거든요. 특히나 이 라이트 디자인, 약간 아이라인 한 듯한 조금 뭔가 처진 느낌도 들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못생겼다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또 약간 뇌이징 돼서 보면 볼수록 또 이뻐 보이는 게 타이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쪽 볼륨감이 상당히 잘 빠졌기 때문에 운전했을 때 이렇게 보이거든요. 이런 디자인 포인트 진짜 포르쉐만이 표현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에 더불어 빼뜨릴 수 없는 여기 포르쉐 마크까지. 이거 있으면 사실 끝장나는 거 아시죠? 우선 이번에 출고한 차량 가격은 1억 5,510만 원입니다. 다양한 옵션들이 들어갔어요. 근데 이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까레라 화이트가 아닌 일반 화이트로 무료 옵션 차량이고요. 색상별로도 옵션이 추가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면 안 팀장에게 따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1인치 RS 스파이더 휠이 들어갔어요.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하고 그 21인치 이 디자인 미션 휠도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이것도 제가 실물로 처음 보니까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확실히 19인치, 20인치 휠보다는 그 이상의 21인치 휠들이 타이칸은 더 잘 어울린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게다가 일렉트로닉 차징 커버까지 들어가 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쓰다듬기만 해줘도 멋있잖아요? 확실히 이런 포인트는 진짜 포르쉐가 그런 감성을 잘 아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문을 여는 이 도어 컵도 상당히 독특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게 불편할 것 같은데 생각보다 편합니다. 그립감이 빠지지가 않기 때문에 문을 열고 닫을 때도 상당히 편리하고요. 타이칸 같은 경우에는 스포티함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frameless 도어까지 같이 탑재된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타이칸 같은 경우에는 좀 전고가 낮잖아요. 스포츠형 세단인데 전기차이기 때문에 이런 디자인들 자체가 약간은 낮게는 구성해 두었다. 왜냐면 이쪽 A쪽 그리고 이쪽 B쪽 유리 쪽 보시면 가면 갈수록 약간 더 얄쌍해지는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 B pillar 같은 경우에는 블랙 하이 글로시를 사용하면서 뭔가 일체화된 느낌을 받아볼 수가 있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후면부를 조금 설명드리고 싶어요. 타이칸의 진짜 매력 그리고 장점은 이 후면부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약간 우주선을 닮았다는 표현을 하고 싶어요. 일체형으로 된 이 테일 램프 그리고 디자인 자체가 되게 미래지향적으로 잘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도 포르쉐만의 패밀리 룩은 또 빠뜨리지 않고 있는데요. 가운데 레터링, 자신만의 이제 이름을 또 각인이 되어 있고요. 이런 볼륨감 자체가 포르쉐만의 이미지를 잘 구성해둔 모습입니다. 자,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면 오픈이 되는데, 짜자잔, 생각보다 넓진 않죠? 전기차라서 공간 활용성이 높을 것 같은데 이 타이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트렁크 공간이 넓지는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고객님께서 장우산 좀 챙겨주시고 보스턴백도 챙겨주세요 해서 제가 이렇게 또 챙겨드린 상황이고요. 포르쉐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아래에 히든 공간이 따로 있어요. 여기 보시면 충전기 여기 안에 따로 탑재가 되어 있고 히든 공간들도 있기 때문에 따로 짐을 실을 때는 이 공간을 이용해 주시면 효율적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실내 한번 가시죠. 자, 포르쉐 타이칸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요, 필수적으로 옵션을 넣어야 할 게 있습니다. 첫 번째, 스포츠 chrono 패키지입니다. 이 아날로그 같은 시계, 그리고 여기 다이얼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스포츠 chrono 패키지가 한 160만 원의 이제 옵션 가격을 자랑하는데 이거 없으면 포르쉐 중고차로 못 팝니다. 그 정도로 필수 옵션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 이 네오다임이라는 옵션이 있어요. 이게 한 80만 원 정도 할 거예요. 금색 띠로 이제 둘러진 이 트림마다 약간의 장식을 조금 더 해주는 부분인데, 이 네오다임 있고 없고 차이가 정말 달라요. 특히나 다른 차였으면 잘 안 어울렸을 것 같은데 타이칸만큼은 이 네오다임 옵션이 정말 잘 어울린다. 그러니까 이거는 있으면 무조건 디자인 효과가 좋아지기 때문에 필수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 타이칸의 특징이 뭐냐면 미래에서 온 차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이 계기판 디스플레이가 상당히 독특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약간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되어 있습니다. 모두 다 이제 일체화된 디스플레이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거기에 더불어서 이쪽 디스플레이, PCM 쪽, 그리고 가운데 센터 디스플레이까지 모두 다 터치식으로 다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타이칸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이기 때문에 이쪽에 또 히든 공간이 따로 있어요. 사실 여기서 짐을 따로 놓을 수가 있을까 싶은데 그냥 가방 같은 거 있잖아요. 여기다 약간 거치시켜주면 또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외적인 공간은 사실 따로 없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포르쉐 타이칸 같은 경우에는 시동 버튼 방식이 왼쪽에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예전처럼 키 돌리는 형식은 아니고요. 원래 타이칸은 키 돌리는 형식이 아니었죠. 근데 버튼식으로 이렇게 따로 시동을 걸 수가 있고요. 기어 노브가 안 보이잖아요. 기어 노브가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요걸로 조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신형 카이엔들도 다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타이칸의 디자인은 기존에 사용되었던 디자인 그대로다. 그리고 파킹 버튼 옆에 오른쪽에 버튼만 눌러주시면 된다. 자, 그리고 이 PCM을 이제 연결을 해두면 좋긴 한데 간혹가다 이 타이칸 같은 경우에 PCM 오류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고질병이라고는 하는데 뭐 그래도 지금은 어느 정도 고치는 수준이 잘 발달되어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은 딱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추가로 컵 홀더가 디자인이 상당히 좀 독특한데요. 여기 가운데 하나 그리고 두 개. 근데 여기는 재떨이 역할까지 같이 하고 있습니다. 포르쉐는 이상하게 이 재떨이를 상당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따로 빼두어서 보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가끔 이런 분들 있어요. 여기다 껌 두고 다니세요. <laughs> 그냥 지어낸 건데. <laughs> 아, 장난이었고요. 여기 가운데에 또 옆에 보시면 투명하잖아요. 그쵸?
네.
여기에 passenger display라는 옵션이 들어가면 조수석에서도 따로 조작을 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가 들어갔는데 이 차량은 안 들어갔습니다. 그냥 트림처럼 자연스럽게 구성을 해둔 모습이네요. 자, 그리고 포르쉐 타이칸 포인트는 파노라마 썬루프에 있죠. 사실 썬루프는 아니고요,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부터 끝까지 통 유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썬팅 비용이 조금 많이 나와요. 그래도 썬팅을 잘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따로 닫거나 가림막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여기서 그대로 노출되는 햇빛을 맞게 되면 좀 많이 덥거나 뜨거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기다는 썬루프에다는 썬팅을 좋은 걸로 해주셔야 되는 게 포인트입니다. 뒷좌석 가시죠. 자, 이번에 타이칸 뒷좌석을 설명드리러 왔는데요. 사실 뒷좌석 공간은 넓지가 않습니다. 비교하자면 파나메라보다도 조금 더 좁은 느낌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출고하신 고객님께서 여성분이시거든요. 대부분 혼자 타거나 혹은 조수석에 누군가를 태울 목적으로 구매를 하셨기 때문에 뒷좌석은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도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패밀리카로도 고려를 하실 수도 있거든요. 제 키가 173입니다. 제 기준으로 헤드룸 이 정도 남고요. legroom 한 2개 정도 남습니다. 공간 자체는 그렇게 협소하다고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으나 실제로 앉아보니까 뭔가 딱딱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약간 편의성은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리고 키가 좀 크신 분들은 당연히 불편할 것 같고, 만약에라도 혹시나 자녀분들이 있다면 카시트를 설치해서 태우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중고등학생 자녀분들이 저보다 키가 좀 크다 라고 하시면 타이칸은 조금 신중하게 고민을 해보시는 걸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난 타이칸을 뽑아야겠다 라고 하시면 타이칸 크로스 투리스모 모델을 뽑아서 조금 더 공간성이 더 뛰어난 모델을 선택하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자, 타이칸에서는 뒷좌석은 크게 설명드릴 점은 없어요. 통풍 시트 안 되고요. 따로 이렇게 열선 시트만 적용이 가능하고요. 에어컨 조절은 따로 이렇게 가능은 한데 온도 조절은 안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여기에 더불어 가운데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제 기능을 하고는 있으나 컵 홀더가 여기 또 가운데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컵 홀더가 또 이제 구성 자체가 또 이쁘게 되어 있진 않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냥 그저 그렇다 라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게 무슨 기능을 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차는 4인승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옵션으로 5인승을 또 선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5인승을 선택할 경우에는 여기에 또 시트가 마감이 되거든요. 그런데 사실 가운데 앉기에는 이 턱이 있기 때문에 좀 불편할 수도 있다 라는 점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멋있는 포르쉐의 순수 전기차 타이칸을 만나봤습니다. 베이스 모델 또한 엔트리 모델이라고 해서 무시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옵션만 잘 들어가면 1억 5천 혹은 1억 6천까지도 나오는 차량이기 때문에 당연히 좋은 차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에 더불어 4S 혹은 GTS 터보 모델까지 모두 다 안팀장이 재고는 확보해둔 상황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필요한 색상 옵션들이 있다면 안팀장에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재고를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스야놀자 안팀장은 여러분들의 차량 쉽고 빠르게 출고해드리기 위해서 항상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리스 그리고 장기렌트, 국산차부터 수입차까지 모두 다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을 보시고 문의 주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전화나 카톡 주시면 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